아이고.
전쟁이라니까.
아, 완전 최악이네요. 내 갖다 씨에 빵. 아, 참. 이게 뭐 하지?
오늘은 브릿지 전부 조심 모드 들어가야 됩니다.
진짜 까딱 잘못하면 죽는 겁니다.
아니, 고기가 기 들어가고 너무 생각을 안 하네.
백도로 그래, 백도로.
예, 백도.
서면제, 서면제.
서현진?
이거. 알테 올려.
아, 지금 저 배도 저걸 노리는 겁니까?
네, 같이 보고. 일단 우리가 좀 유리하지, 안쪽에서.
우리가 좀 더 가까이 있다는 건가요?
예, 조금 빠르기도 빠르고 배하고 배하고 안쪽에서 있어서 유리하죠.
저 일본 배 포기 안 한 것 같은데요?
한 2.5마일 되겠네. 2.5마일.
오케이. 네, 앞으로 쭉 가.
110도 있는 거 420입니다. 가까이 가서 300입니다.
수고하셨습니다.
뭐 아닙니까 이거? 가까이 270입니다.
오케이.
스키 바뀐데.
그래, 세타 쪽에 고기 있어.
아, 참, 겁나게 다 했다. 아, 또. 한번 수습해라. 고기도 없다. 한번 수습.
여기서 내가
야야야야!
깊게 들어가거든요, 깊게. 아주 작게 yellowfin 딱 사이즈 좀 한 5kg짜리는.
옐로핀이 깊게 들어가면 가수도 따라갑니까?
그렇죠. 몽창 다 빠졌잖아요. 아까 그걸 잘 들었다가 계속 자꾸 뭐 한 100m 이상 내려가는 것 같아요. 한 120m. 그물이 좀 좋은 배는 작고.
그물 깊이가 우리가 좀 얕습니까?
아니, 많이 내려가는데 고기 빠지고 나서 내려가지. 빨리 내려가야 되는데 고기 빠지기 전에 새 그물들은 빨리 내려가는데 이거는 좀 2년 거의 됐거든, 그물이. 이제 천천히 내려가지. 왜냐면 고기 다 빠지고 내려. 아, 약하다.
지금 오늘 저 터파에 계신 거지만 몇 시간 좀 됐습니까?
오늘 오래됐죠. 한 6시간 넘었겠지.
아까 물도 올려 드시고 식사도 올려 드시고.
물방 자꾸 하니까 뭐 먹기 싫습니다, 별로. 310도.
310도.
정말. 아, 토라이 내면 안 되네요.
아, 너무 많이 내면 안 되겠더라. 이거 내일 보세요.
예, 예.
내하고 고기하고 사이 선미 한 400m A값 있다. 예, 거기 이거예요. 아니, 니 한 방 하려면 해라. 아이고, 그래 안 하고요. 나는 뭐 밥값 해놨으니까 해라 해라 해라. 바람 신경 쓰지 말고 보드 보내줄게. 예. 그럼 형님 어디로 빠지깁니까? 앞으로 앞으로 빠질게. 그냥 앞으로. 예.
60, 370,
보입니까?
70, 340. 멀리는 570인데. 70, 360. 가까이 230인데. 230. 60, 430입니다. 60, 360.
마지막 보이는 거.
한번 쳐요!
와, 이게 이제 작업 안 됩니다. 안 돼. 요 바람도 아닌 것 같고 지금 못 땡겨내는 게 말이 됩니까?
지갔네, 액자.
영 안 나옵니까?
아이고 힘들어.
왜 가신 거예요?
아, 저기 라인이 자꾸 쓸려가지고요.
직접 이렇게 뛰어드셔야 됩니다.
수영할 수 있는 사람이 없어요.
또 위험하진 않으세요?
위험하게 물에 뜨기를 좀 위험할 게 뭐 있습니까? 매일 하는 일인데.
일단 보드 그 스키퍼 쪽에 가면 되나?
예, 스키퍼 앞에 지금 좀 필요합니다.
오케이.
250마리지 그거. 아, 250마리짜리 그거 한번 봅시다. 도대체 뭔가 또. 아, 80마리입니다 저것은. 이런 장비로 잡고 250마리짜리 안 보자. 아이고. 우와, 저 두꺼운 그물이 땡겨오네. 힘이 너무 세다. 와, 겁난다. 거의 터질 뻔했다. 형님, 고맙습니다. 양망도 쓸게 하고 고기도 양보해주고 해갖고 하여튼 좀 낫습니다. 뭐 지가 이렇게 20톤은 넘을 끼고.
아, 잘했다. 그래야 또 기분 전환하는 거지. 니 뭐 뒷방만 당하고 한 게 내가 못하겠더라. 니 한 방 하면 좋겠더만. 잡아서 다행이다.
하여튼 고맙습니다. 아이고. 내려가는 거지.